조금 전 영상으로 보셨듯 이건희 회장 별세 소식에 정재계 인사들의 애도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함께 오늘 주식시장에선 삼성그룹주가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재용 부회장의 지분이 높은 삼성물산의 주가가 급등했는데요. 양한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의 타계로 삼성물산 주가는 오늘 전거래일보다 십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십일만 팔천 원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오늘 개장과 동시에 십이만 오백 원으로 급등한 삼성물산은 장중 최고 이십일 점 일오 퍼센트 급등한 십이만 육천 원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삼성물산 우비는 상한가에 마감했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별세 후 삼성의 지배구조 변경이 불가피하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후계자인 이재용 부회장이 지분 십칠 점 삼 퍼센트를 보유한 삼성물산에 관심이 쏠린 영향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삼성전자의 지분 사 점 일팔 퍼센트, 삼성생명 이십 점 칠육 퍼센트, 삼성물산 이 점 구 퍼센트 등 총 십팔조 이천사백이십일억 원 규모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상속세만 십조 원 규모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재원 마련을 위해 삼성그룹주들의 배당 확대 정책이 이뤄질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에 배당 증대 종목으로 점쳐지는 삼성생명과 삼성에스디에스 주가는 각각 삼 점 팔 퍼센트, 오 점 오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삼성생명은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로 이건희 회장의 삼성생명 지분에 대한 이재용 부회장과 가족의 상속이 누수 없이 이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성 에스디에스의 경우 이재용 부회장이 지분 구 점 이 퍼센트를 보유 중으로 주식 담보대출 혹은 매각 등 상속세 납부 측면에서의 시나리오상 주가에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동양 엔에이치투자증권연구원은 지배구조상 배당을 늘릴 것으로 보이는 삼성물산이 가장 부각을 받을 것이라며 삼성전자는 상대적으로 펀더멘털로 움직이며 삼성생명과 삼성에스디에스는 overhang 이슈가 생긴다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생명의 경우 보험업법 이슈가 있지만 수면 아래로 내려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